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셨을 겁니다. 다정하게 웃으며 인사하는 그녀, 아무렇지 않게 건네는 말 한마디, 그 속에서 이상하게 가슴이 뛰는 느낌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중장년 이성 심리 상담을 해온 최영숙입니다. 오늘은 이걸 보여준 유부녀 당신을 원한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라는 주제로 이야기 나눠보려 합니다. 눈빛, 말투, 그리고 아주 사소한 인사가 어떤 감정의 시작일 수 있다는 걸 아셨나요? 특히나 유부녀가 당신에게만 유난히 따뜻하다면 그건 단순한 호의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5 하나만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당신의 경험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그 짧은 숫자 하나가 다음 이야기의 시작이 됩니다. 1. 이 눈빛, 당신만 보는 겁니다. 사람의 눈빛은 말보다 정직합니다. 특히 누군가가 나를 볼 때 그 시선 속에 감추어진 감정은 말없이도 전해지죠. 서울에 사는 53세 장 씨는 어느 날 회사 동료인 47세 여성이 자신을 바라보는 눈빛이 다르다는 걸 느꼈습니다. 단순한 업무 이야기를 나눌 때도 주변 사람들과 있을 때도 그녀의 시선은 늘 자신에게 머물렀다고 하죠. 처음엔 착각이라 생각했지만 이상하게도 그 눈빛은 점점 더 강렬해졌습니다. 마치 말은 하지 않지만 당신만 보인다는 걸 눈으로 고백하는 듯한 느낌이 들 정도였다고 합니다. 이성 간의 관계는 이런 작은 신호에서 시작됩니다. 그녀는 웃을 때마다 눈을 마주쳤고 눈을 피하는 척하다 다시 바라보는 그 찰나의 순간에 무언가를 담고 있었습니다. 이런 눈빛은 우연히 반복된 것이 아니라 분명한 선택의 결과입니다. 무심코 던지는 말보다 이토록 뚜렷한 감정의 흔적이 눈에 담겨 있다면 그건 더 이상 오해가 아닙니다. 장 씨는 어느 날 자신도 모르게 그녀의 시선을 기다리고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점심시간이 되면 그녀가 앉는 방향을 신경 쓰게 되고 복도에서 마주칠까 슬쩍 타이밍을 계산하기도 했죠. 눈빛 하나가 이토록 강하게 사람을 흔들 수 있다는 걸 그는 처음 알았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이미 마음이 반쯤 넘어가 버린 듯한 감정. 그게 바로 눈빛의 무서운 힘입니다. 중년의 나이에 새로운 설렘을 마주한다는 건 낯설지만 동시에 강렬합니다. 상대가 나를 향해 던지는 깊은 눈빛은 단순한 호의 이상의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단 한 번의 시선, 단 몇 초의 교차 속에 감춰진 진심은 당신만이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신호입니다. 여러분은 최근 누군가의 눈빛에서 이런 감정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그 눈빛, 그 사람의 마음을 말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2. 그 말 그냥 농담 아닙니다. 나랑 단둘이 여행 가면 재미있을 것 같지 않아요? 처음엔 그냥 웃어넘겼지만 그 말이 자꾸만 머릿속을 맴도는 이유는 뭘까요? 대구에 사는 58세 이 씨는 직장 모임 자리에서 평소에 친하게 지내던 45세 여성이 던진 농담 같은 말을 쉽게 잊을 수 없었습니다. 선배는 왠지 같이 있으면 마음이 편해요. 내가 너무 좋아하면 어쩌죠? 술기운에 섞여 나온 말이긴 했지만 그녀는 말을 하고 나서도 미소를 지으며 눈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이 씨는 순간 가슴이 철렁했지만 태연한 척 웃어넘겼다고 하죠. 중년 이후의 이성 간 대화에서 농담은 종종 감정을 숨기는 포장지 역할을 합니다. 정색하고 말하면 부담스러울까봐, 혹시 상대가 거절할까봐 살짝 농담처럼 던져보는 겁니다. 하지만 그 말 속에는 진심이 숨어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반복적으로 혹은 타이밍을 노린 듯한 농담은 무심코 지나쳐서는 안 될 신호일 수 있습니다. 이 씨는 며칠 뒤 그녀가 다시 비슷한 말을 꺼내는 걸 듣고 확신을 가졌습니다. 요즘 선배 보면 기분이 좋아져요. 나 이상하죠? 단순한 칭찬도 분위기 띄우는 멘트도 아니었습니다. 그 말 안에는 관심과 기대, 그리고 살짝 들뜬 감정이 숨어 있었죠. 그녀는 마음을 조금씩 열고 있었고 이 씨는 그 말이 어디까지 진심인지 시험받고 있던 겁니다. 중년의 감정은 조심스럽지만 그렇다고 감정 자체가 약한 건 아닙니다. 오히려 더 깊고 더 간절합니다. 말 한마디에 담긴 농도는 젊을 때보다 훨씬 짙고 무거워지기도 하죠. 혹시 요즘 누군가가 당신에게 의미심장한 농담을 던지지는 않으셨나요? 그 말 그냥 웃고 넘기기엔 뭔가 남는 게 있다면 마음의 문을 한 번쯤 열어볼 때입니다. 감정은 말보다 먼저 도착하지만 말로 확인할 수 있을 때 비로소 관계는 시작됩니다. 3. 조심스레 먼저 다가온 그녀. 낯선 설렘은 대체로 조심스럽게 다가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50세 김 씨는 동호회에서 알게 된 46세 여성의 태도에 묘한 감정을 느꼈다고 합니다. 처음엔 그냥 인사만 하던 사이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녀가 자꾸 말을 걸기 시작했죠. 오늘 기분 좋아 보이세요. 다음 모임은 꼭 오실 거죠? 사소한 말 같지만 그 말들이 모이면서 김 씨는 자신도 모르게 그녀의 존재를 기다리게 됐습니다. 중년의 이성 간 관계는 젊은 시절의 직진보다 훨씬 더 미묘하고 섬세합니다. 그녀는 눈을 맞추되 오래 보지 않았고 팔을 스치되 우연인 척했으며 관심을 표현하되 다른 사람도 챙기는 것처럼 행동했습니다. 하지만 김 씨는 느꼈습니다. 그녀의 말투와 눈빛, 스치는 손끝의 온도에 분명한 차이가 있었던 것을요. 중년 이후에 다가오는 감정은 확신보다는 질문으로 시작됩니다. 혹시? 설마?
그럴 리 없지 하며 스스로를 다독이지만 그 마음속엔 이미 기대가 자라고 있습니다. 그녀는 먼저 다가왔지만 아주 천천히 조심스럽게 선을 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김 씨에게 혼자만 들을 수 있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선배랑 있으면 편하면서도 좀 설레요. 이상하죠? 그 순간 김 씨는 확신했죠. 그녀는 분명 마음을 열고 있었고 그것도 꽤 진지하게. 다만 자신이 먼저 다가오고 있다는 걸 너무 티내고 싶지 않았던 겁니다. 이런 관계의 시작은 오히려 상대가 조심스러울수록 더 진실될 수 있습니다. 진짜 감정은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보다 그 행동을 감추려는 노력 속에 더 깊이 숨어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최근에 누군가가 아주 자연스럽게 당신 곁에 머무는 느낌 받으신 적 있나요? 우연히 자주 마주치고 이유 없이 다정하게 대해주는 사람. 그게 바로 조심스레 다가오는 그녀일 수 있습니다. 4. 남편 얘기로 시작했지만 끝은 당신입니다. 우리 남편은요. 이 말로 시작하는 대화는 보통 부부 이야기로 끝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모든 경우가 그런 건 아닙니다. 부산에서 카페를 운영하는 55세 최 씨는 단골 손님인 49세 여성의 반복되는 대화 패턴에 어느 날부터 이상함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단순한 하소연처럼 들렸죠. 우리 남편은 말이 너무 없어요. 같이 있어도 외롭다는 게 뭔지 아세요? 그런 말을 들으며 최 씨는 그저 고개만 끄덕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며 그녀는 점점 다른 방향으로 말을 틀기 시작했습니다. 사장님은 참 말 잘하세요. 옆에 있으면 편해요. 같은 공간에 있어도 숨이 트이는 느낌이에요. 대화는 여전히 남편 얘기로 시작했지만 그 끝은 항상 최 씨에게로 향했습니다. 그녀의 눈빛, 말투, 웃음에는 점점 감정의 색이 짙어졌고 그 감정은 결코 남편을 향하고 있지 않았습니다. 중년의 외로움은 종종 비교라는 형식으로 나타납니다. 자신의 현재 관계를 타인과 은근히 비교하며 마음의 균열을 확인하고 그 틈을 메우려 누군가를 바라보게 되죠. 그녀의 말은 단순한 불만이 아니라 감정의 방향을 바꾸려는 신호였습니다. 그리고 그 방향의 끝에 있던 사람은 바로 최 씨였던 겁니다. 중년 이후의 감정은 더 조심스럽고 더 복잡합니다. 그렇기에 누군가의 하소연 속에서 감정의 화살이 자신에게 향하고 있다는 걸 느끼는 순간 사람은 당황하면서도 끌리게 됩니다. 관계의 경계선이 무너지는 건 한순간이거든요. 혹시 누군가가 자주 자신의 배우자 이야기를 하며 당신과의 차이를 언급하진 않나요? 그 말의 끝이 언제나 당신을 향하고 있다면 이미 그 관계는 시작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말은 남편을 말하지만 시선과 감정은 당신에게 가 있는 걸지도요. 5. 왜 나한테만 그런 얘기를 할까? 이런 말 다른 사람한테는 절대 안 해요. 그 한마디에 담긴 의미 그냥 흘려들으셨나요?
인천에서 공무원으로 일하는 57세 윤 씨는 부서 내 한 여성 동료의 말투와 태도에서 점점 이상한 끌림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평소 조용한 편이었지만 유독 윤 씨에게만 사적인 이야기를 털어놓곤 했습니다. 가족 이야기, 감정 기복, 연애 경험, 그리고 요즘 느끼는 외로움까지. 선배니까 믿고 말해요. 라는 말로 포장했지만 그 말은 오히려 윤 씨를 더 혼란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왜 하필 나한테만 이런 얘기를 할까? 이성 간의 심리적 거리는 대화의 주제로 드러납니다. 가벼운 일상 이야기를 넘어 깊은 속마음과 정서적인 고백을 나누는 관계는 이미 감정의 연결선이 생긴 것입니다. 그녀는 자신도 모르게 윤 씨를 마음의 창구로 삼고 있었고 그 과정에서 생긴 신뢰감은 단순한 호감 이상으로 자라나고 있었던 거죠. 윤 씨는 고민했습니다. 자신이 호감을 가지고 있어서 그런 이야기를 더 특별하게 느끼는 건지 아니면 정말 그녀가 자신에게만 마음을 열고 있는 건지. 하지만 반복되는 상황은 명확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동료들 앞에선 묻어난 그녀가 윤 씨 앞에선 유난히 감정이 섬세해졌고 말투도 부드러워졌습니다. 이런 순간 남성들은 대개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이건 내가 착각하는 건 아닐까? 하지만 반대로 생각해보세요. 그녀가 단순한 착각을 불러일으킬 만큼의 표현을 왜 하필 나에게만 반복할까요? 중년의 감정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더 무게 있게 다가옵니다. 말로 확인되지 않았을 뿐 이미 감정의 문은 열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가 당신에게만 특별한 이야기를 털어놓고 있나요? 그렇다면 이미 그 관계는 특별한 무엇이 시작되고 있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6. 오늘은 눈빛이 밝네요. 오늘은 눈빛이 훨씬 밝으시네요. 그 말 한마디가 하루 종일 머릿속을 맴돈 적 있으신가요? 서울에서 병원 행정직으로 일하는 52세 정 씨는 직원 식당에서 마주치는 45세 여직원에게서 요즘 자꾸 신경이 쓰이는 말을 듣습니다. 오늘 왠지 더 멋져 보여요. 요즘 기분 좋아 보이시던데 좋은 일 있으세요? 이런 말이 반복될수록 정 씨는 헷갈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단지 밝고 친절한 사람일 뿐일까요? 아니면 뭔가 다른 마음을 담고 있는 걸까요? 중년 이후의 이성 간 관계는 말보다 뉘앙스에서 시작됩니다. 그녀의 말은 단순한 인사처럼 들리지만 말의 타이밍과 눈빛, 그리고 살짝 웃는 표정까지 포함하면 그건 분명 마음의 신호에 가깝습니다.
그녀는 늘 주변 사람들에게 친절했지만 이상하게 정 씨에게만 유독 자주 그런 말을 건넸고 그 말은 늘 외모나 기분 같은 감정적인 요소에 집중돼 있었죠. 정 씨는 자신도 모르게 거울을 자주 보게 됐다고 말합니다. 오늘 내 눈빛이 정말 달라 보였을까? 그녀가 말해준 그 말에 무슨 뜻이 숨어 있었을까? 이성 간의 설렘은 그렇게 작고 사소한 말 한마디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 말이 계속 머릿속을 맴돈다면 이미 감정은 그 말을 받아들이고 있다는 증거일지도 모릅니다. 특히 오늘 더 좋아 보인다는 말은 상대가 평소 당신을 얼마나 관찰하고 있었는지를 드러냅니다. 그녀는 당신의 분위기, 표정, 말투까지 세세히 느끼고 있었고 그걸 굳이 말로 표현하고 싶을 정도로 마음이 움직였던 겁니다. 혹시 요즘 누군가가 당신에게 사소한 칭찬을 자주 건네지 않나요? 그 말들이 당신만을 향하고 있다면 그건 그냥 인사가 아니라 감정의 입구일 수 있습니다. 사소해 보여도 그 말에 설렜다면 이미 시작된 감정입니다. 7. 그냥 인사였다고요? 이미 시작된 겁니다. 안녕하세요. 오늘도 멋지시네요. 그녀는 그저 웃으며 인사를 건넸을 뿐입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들은 순간 가슴 한켠이 미묘하게 흔들리는 감정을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경기도에서 물류 일을 하는 60세 박 씨는 매일 아침 엘리베이터 앞에서 마주치는 50대 여성 동료의 인사에 처음엔 별 생각 없었다고 말합니다. 그녀는 항상 먼저 눈을 마주치고 미소를 지으며 인사를 했죠. 오늘은 넥타이 색이 잘 어울리시네요. 아침부터 기분 좋아지게 해주시네요. 처음엔 그저 밝고 예의 있는 성격이라 여겼지만 반복될수록 박 씨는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성 간의 관계는 언제나 크고 특별한 사건으로 시작되진 않습니다. 가장 평범한 순간, 가장 무심한 말 속에 마음이 자라기 시작하죠. 그녀의 인사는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감정을 건네는 작은 창이었습니다. 그날 아침 그녀는 평소보다 더 가까이 다가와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선배 얼굴 보니까 오늘은 일이 잘 풀릴 것 같아요. 그 말 한마디에 박 씨는 온종일 기분이 묘하게 들떠 있었다고 합니다. 그녀는 별다른 행동을 한 것이 없었지만 그저 존재만으로도 박 씨의 하루를 흔들어 놓은 겁니다. 중년의 인사는 단지 형식이 아닙니다. 그 안에 눈빛, 표정, 거리감, 말투, 타이밍이 모두 섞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 조합은 감정을 전달하기에 충분히 섬세하고 강력하죠. 만약 누군가가 유난히 당신에게만 먼저 인사를 건네고 유독 다정한 말투로 말을 건넨다면 그건 단지 습관이 아닐 수 있습니다.
당신을 향해 천천히 조심스럽게 마음을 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죠. 여러분은 요즘 그런 인사를 받고 계신가요? 그 인사가 반복된다면, 그리고 당신의 마음을 흔들고 있다면 이미 그 관계는 조용히 시작된 겁니다. 말 한마디, 눈빛 하나가 평생을 바꿉니다. 중년 이후의 삶에서도 감정은 멈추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섬세해지고 더 깊어집니다. 말 한마디에 설레고 눈빛 하나에 하루 종일 기분이 뒤바뀌는 건 감정이 아직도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누군가 당신에게만 자주 인사를 건넨다면, 사소한 칭찬을 반복한다면, 자신의 이야기를 유독 많이 들려준다면, 그건 이미 마음의 방향이 정해졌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그 감정은 당신을 향하고 있고 이제 당신이 그 마음을 받아들일 차례일지도 모릅니다. 누군가를 좋아하게 되는 건 큰 용기가 필요한 일이지만 그 시작은 언제나 작고 조용하게 다가옵니다. 말투 하나, 눈빛 하나, 그 작은 표현이 당신의 마음을 움직였다면 이미 감정은 시작된 것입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오 하나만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 당신의 이야기는 또 다른 누군가의 설렘이 될 수 있습니다.